리포트. 자, 저 앞이 임팩트입니다. 임팩트. 공연도 하고 여러 행사장이 열리는 장소고, 저기 이제 메인 입구가 있고, 보통 택시 타고 오면 저길로 아마 들어올 겁니다. 절로 들어와서 이렇게 이어지고, 여기 뭔가 큰 건물이 있고, 바로 옆쪽에 이렇게 파란 줄무늬로 그어져 있는 이 건물이 이제 구십 일 리포트가 가능한 장소입니다.
그리고 바로 옆에 에스씨지 저기서 풋볼 축구장이 있습니다. 저기 예전에 한번 촬영하러 간 적이 있는데 축구하기 또 좋은 곳이고, 저기 에스씨지 빨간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찾기는 쉽-, 쉬울 겁니다. 제 주변에 이제 차를 가지고 오신 분은 주차가 가능하고요. 뭐 주변에 널찍널찍 돼 있어서 주차난은 거의 없을 것으로 봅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온라인으로 예약을 하고 왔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, 어, 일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통과해서 카운터, 카운터 A 이 층이네요. 이 층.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계단으로. 티엠 삼십도 이 층이고 카운터 B. 저 같은 경우는 티엠 사십칠이거든요. 그래서 이 층 카운터 A로 갑니다. 구십 일 리포트. 또 이렇게 기다리고. 아, 제가 지금 펜을 안 갖고 와서 다시 지금 나왔다가 차에 다행히 펜이 있어가지고 아, 펜을 가지고 다시 들어가는 길입니다. 여러분들 오실 때 꼭 펜 하나는 꼭 챙겨오세요. 서류를 작성해야 되는데, 어, 공식적으로 있는 그 빌려주는 펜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각자 펜을 사용하는 게 가장 편리하고 그리고 위생적으로도 좋으니까요. 꼭 펜 하나씩 챙겨오시길 바랍니다. 전 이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. 저는 지금 온라인으로 예약을 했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맞춰야 되는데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일찍 왔거든요. 어, 지금 일단 오자마자 서류를 먼저 작성해야 됩니다. 티엠 사십칠, 티엠 사십칠 서류를 먼저 작성을 하고, 그러고 나서 작성 완료 후 저기 앞에 있는 카운터에 가가지고 이제 여권과 서류를 내밀면, 어, 사실 이제 온라인으로 작성하지 않았으면은 이제 일반 큐를 받고 온라인으로 이제 신청을 했으면 큐 번호를 받는데, 어쨌든 제가 열한 시에 예약을 했기 때문에 열한 시에 부른다고 했으니 한 삼십 분 정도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
비자를 마치고 이제 복귀를 하겠습니다. 열한 시 들어가서 한 오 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금방 처리가 됐습니다. 역시 온라인으로 하니까 편하네요.